여름철엔 벌레 때문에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죠? 그런데 이 작은 포충기 하나로 그 걱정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스카이제로미니 포충기입니다. 조립도 매우 간편합니다. 램프를 끼우고 글루 페이퍼를 끼우고 닫으면 끝입니다. 스탠드도 나사만 빼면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정말 작고 컴팩트한 사이즈라 공간 차지를 거의 하지 않고 깔끔한 화이트 컬러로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습니다. 램프와 글루 페이퍼로 작동하기에 아주 조용하게 24시간 무인 방충이 되어주는 제품입니다. 특히 전면 커버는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반려동물 사진이나 가족 사진을 인쇄할 수 있고 민무늬 디자인도 선택하실 수 있어 인테리어 분위기에 맞춰 꾸미기 좋습니다. 인체 반려동물에게 해로운 약물 또는 화학 성분이나 소음, 냄새 없이 해충 유인 파장으로 유인하고 글루 페이퍼에 조용히 포획하는 방식입니다. 전기 소비도 정말 적습니다. 하루 24시간 한 달 내내 켜둬도 전기요금은 약 3,000원대입니다. 관리도 매우 간편합니다. 2, 3개월에 한번 글루 페이퍼만 교체해주시면 지속적인 해충 관리가 가능합니다. 켜기만 해도 자동으로 작동하고 무소음으로 밤에도 전혀 거슬리지 않습니다. 특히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정이라면 더욱 필수적입니다. 모기를 통해 전파되는 십장사상충은 반려견에게 치명적이기 때문에 예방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포충기 하나로 그 위험을 줄일 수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고 예쁘고 조용하면서도 효과적인 포충기 스카이제로미니 하나면 여름철 해충 걱정 줄일 수 있습니다.